아, 나도 죽는다.
날 빨리 살려!
아니야, 방해만 돼. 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풀 메탈 퓨리즈, 어, 가득 찬 메탈 퓨리즈. <laughs> 어, 이렇게 캐릭터 네 명이 나오는 액션 알피지 게임이에요. 음, 협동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한번 모라네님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hi.
가봅시다. 음, 풀 메탈 퓨리즈 출발합니다. 어, 오프라인 들어가기는, 아, 이거, 이거 온라인, 이건 오프라인인데 온라인도, 온라인도 둘이서 할 수 있는 건가?
살려.
어, 된다. 엔터.
살려.
어, 일단 나는 A 만든다.
응?
한글은 안 되는 것 같고,
아, 어떡해. 어!
무,
모라니.
꾼,
어! 어!
탱커, 엔지니어, 파이터.
제일 쉬운 거.
뭐야 난이도.
탱커, 탱커.
엔지니어, 파이터, 스나이퍼. 근데 이게 어차피 캐릭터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모르겠어요.
아.
이거는 혼자 할 때만 바꿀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옵션. 아, 이 서버 누구 들어, 들어오겠어? 누가 하는 사람이나 있겠어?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엔지니어, 엔지니어 해보겠습니다.
우리끼리 해볼까?
확인,
서버는 친구만 하자.
확인, 확인. 아니, 네 명이 모여야 되는 건가?
몰라.
옵션 네 개. 아이,
에이.
에이, 모여야 되나 보다. 내 온라인은. 나가.
에이.
예. 그럼 우리끼리 갑니다. 무꾼,
고라니.
엔지니어.
탱커.
됐다. 프로메테우스가 죽었다. 왕권이 무너지고 만 것이다. 스킵. <laughs> 하지 않겠습니다. 어, 한글이라 스토리도 다 한글로 나와요. 왕위 찬탈을 위한 전쟁을 벌였는데 백 년 동안 이어진 전쟁 끝에 잿더미가 됐대요. 백 년 전쟁이네. 살아남은 타이탄, 어, 타이탄이라는 애들이 있어. 퓨전이 끝나면 어, 세상 멸망하고야 말겠지.
이제 백 년간의 싸움이 이제 끝나려고 한다. 그 전에 우리들이 타이탄 휴전이라면서. <laughs> 야, 휴전이라면서 그 전에 쳐야 된다고.
오잉?
나쁜 놈들이네. 여기서 해야지. 자, 고켓. <laughs> 아, 돼지야, 돼지.
<laughs>
뭐야?
뭐야?
고글도 버렸어.
던졌어.
뭐야, 누가 착한 애고 누가 나쁜 애야. 좋아, 아가씨들. 아가씨들이야? 오늘부로 퓨리즈가 전쟁에 참전한다.
예!
엔지니어의 보조 스킬로 공중에 뜬 어쩌고저쩌고.
뭐야?
속도를 내라, 신병들. 어, 거꾸로 읽을 뻔했어.
나도 반대로 봤네.
본부까지 <laughs> 며칠 안 남았으니 빈둥대지 말도록. 응, 빈둥대다 궁둥이 맞을 줄 알아. 어어, 이거다.
오,
그 정보 맞았나 본데. 어, 신병을 데리고 돌아오고 있어. 어, 그만한 값을 했으니 됐어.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기 전에 막을 수 있겠군. 매그. 엉. <laughs> 어.
내가 보스다.
알렉스, 너도 위치로 가야지. 드디어 다시 가는구나. 오오.
나 왜 안 가죠? 이거구만.
구르기.
그러기엔 뭐야?
몰라.
나 키 몰라. 와, 대시했다.
해봐, 해봐.
어, 쿨다운.
아, 탄창. 어, 못 던졌다, 나.
컨트롤?
나 못 던졌어.
스페이스밖에 없는데?
어. 구르기. 어?
스페이스밖에 없잖아.
마우스 아니야, 마우스?
어, 맞아.
마우스지, 마우스.
클, 이거밖에 없는데?
오른쪽.
우클릭은 없어.
방패 막는 거 있네.
어, 힐.
휠. 없고.
없어.
그게 단가?
알트. 엄청 빠르지?
시프트. 그게 스페이스야?
어. 이거밖에 없나? Z키.
옵션. 키 설정. 어, 기본 공격, 보조 스킬, 회피, 궁극기. 아, 이게 궁극기고. 클래스 교체.
나는.
클래스 교체. 재장전, 죽은 버튼. 죽은 <laughs> 버튼은 뭐야? <laughs> 어쨌든 죽은 버튼. 어, 메뉴 위아래 왼쪽 컨트롤 아이콘 변경. 아이콘? 둔감도. 그래서 너 이에스씨.
아니요, 저는요.
음, 직접 보셔야죠. 왼쪽 오른쪽 스페이스 에프 이 어, R.
어, F, E, R, 일 번.
죽은 버튼 일 번. 음, 됐네. 어, 에프알 일 번.
메뉴는 뭐야?
메뉴 지금 하고 있는 게 메뉴지.
F, E, R, 일 번.
음, 오케이, 오케이.
F만 쓰면 되겠다. F, R.
궁.
뭐야 이게?
뭔데?
뭐야 이게? 얘, 얘인가?
그건 내 거야.
아닌데? 뭐야? 죽음 버튼. 죽음 버튼 아무것도 안 나온다.
클래스 교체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직 안 되나 보다.
B 눌렀는데 안 돼.
가보자!
가보자! 허수아비 때리기!
어, 공격, 아, 가르쳐주네. <laughs> 싱글 플레이에서는 교체할 수 있대. 우리는 듀, 듀오라서 안 되고.
아.
일반 공격. 꾹 눌러서, 아, 조준할 수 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좋아 보인다.
조준할 수 있다.
이거 봐라. 뿅! 아니, 뿅! 어, 날렸어, 날렸어. 봤어?
아, 장전을 해야 돼, 나는.
창. 돈 먹자, 돈. 물약도 먹었어.
요거, 요거는 안 부서지는 건가? 안 되네. 얘 움직인다.
뭐, 떨구는데, 얘네들이? 어, 얘 돌아왔다.
그냥 연습인가 봐.
바퀴!
가자.
떼치, 떼치.
아, 이거 재장전이 느리네.
간다.
Y로 보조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스킬 뭐지?
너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
먹어! 먹어. 떼치. 먹어, 먹어.
와샤, 와샤.
어, 이 녀석이 날 쳤어. 돈, 돈, 돈.
또 어차피 같이 올라 무조건.
아, 젠장.
뭐가 젠장이야.
나 혼자 돈 먹고 싶단 말이야.
<laughs> 회피기를 사용하면 A. 공중에 떴거나 구르는 중이라면 무적이 됩니다.
응? 뿅. 뭐야? 야! 야!
아, 저 자동으로 공격하네. 내 터렛이.
나도 저래 내가 그거 할까?
<laughs> 내려가야 되나?
오.
어, 밑으로도 가는구나. 저 상자.
아, 뭐야, 돈밖에 안 주잖아.
돈 주워, 돈 주워. 이것도 부술 수 있나?
어?
어, 어, 된다.
궁극기.
궁극기 B
나 궁극기 방금 뭐였지?
F, F. 궁극기로 기본 공격을 캔슬할 수 있습니다. 어, 매우 중요한 기술.
여기는 어? 어? 사람. 그래! 내가 나 궁극기 엄청 약한데?
뭐 기절시키고 그런 거 아니야?
에어본 되던데.
그럼 좋네. 아,
뿅.
가자 가자.
어, 같이 먹어주는구만.
같이, 다 같이 돼, 다 같이.
아, 실망.
이거 협동 게임이야. 배리어를 지닌 적도 있고 색깔에 맞는 클래스로만 부술 수 있대.
어. 헐?
어, 어, 우리 둘이, 아니, 우리 둘한테 없는 게 안 나오겠지.
그럼 우리는 못 깨는 거야? 없는 거 나오면? 막아, 막아, 막아. 때려, 때려, 때려. 막아, 막아, 막아. 때려, 때려.
너 앞에서 몸빵이나 해. 너 빨리 저 파란 거 때리러 가야지.
파란 거 어딨어? 얘구만. 뭐라?
쉴드를 깨줘야 내가 때리지. 그렇지, 그렇지.
깼어, 깼어.
그렇지.
아, 나 궁극기 방금 딴 데 썼어.
협동이란 말이야, 협동. 이게 다 협동이다, 이 말이야.
어, 어, 가방. 내꺼, 내꺼.
어, 회복, 회복. <laughs>
아,
어?
엄마.
미니 타우로스. 아, 미노타, 미노티우스 밑에 이제 미니 타우로스가 있네.
미노타. 아, <laughs>
각오해라. 소재앙을 보여주지.
소재양.
대재앙 아니고 소재앙. 어, 이게 몰릴수록 더욱 강해집니다. 하얀 쉴드를 두른 적은 데미지를 입거나 경직을 당하지 않습니다. 아, 하얀색 쉴드는 그냥 도망가야 되겠네.
음.
퓨리잭에게도 능력이 있습니다. 체력이 낮아져 빨갛게 빛난다면 신중히 행동하십시오.
오.
아, 잠시 후 체력 회복한대요. 이거 아껴놓자.
띠용, 띠용. 어, 없어졌는데? 내가 먹었나?
에이!
아! 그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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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피해, 피해. 아!
굴러, 굴러! 스... 대시, 대시!
아!
지금이다!
야! 잡았다, 내가 잡았다.
아쉽네, 미니 타우로스.
이지하구먼?
뚜껑 부숴주세요.
어, 에어본 좀 재밌네.
오. <laughs> 어, 얘 또 나왔다.
아, 나, 나, 그 녹색으로 죽여야 돼! 난 얘를 죽일게!
자, 부쉈다, 부쉈다. 쉴드 부쉈어.
그렇다면, 에어본!
너 죽어, 너 죽어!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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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나를, 나를!
자, 나, 나 하나 잡았다.
꾸랏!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막타는 내 거!
어, 시도는 좋았다, 멍청이들아. 으, 우리가 개로 보이냐?
사실은 소인데.
<laughs> 손대서. 어, 뭐지?
어? 어?
뭐, 눈사람?
뭐야? 오, 상, 트로피, 트로피, 돈, 돈.
오예. 황금 양털.
무겁고 촌스럽고 트리스가 좋아합니다.
<laughs> 트리스가 그 방패 든 애가 트리스야.
나?
응.
내가 좋아해.
트로피 뭐야?
그래, 난 금 좋아.
뭐 아이템 같은 거 안 주나? 황금 양털인가? 엄청 촌스러운데? 마음에 들어.
뭐야?
<laughs> 아, 활성화하고 특별한 것을 얻으세요.
<laughs>
미션 컴플리트.
컴플리트!
약간 뭐 뭐야, 별 네 개 다 내 거다.
어? 왜?
Mastery 잠김. 나중에 mastery라는 걸 찍을 수 있나봐요. 어, 여기다, 여기.
내가 맞아줬기 때문이야. 트로피!
어, 고생들을 하고 오시는 모양이네. 상점 주인. 음. 돈만 내면 도와줄 수 있대요. 아, 돈으로 강하게 키우는 거구나. 요거부터, 요거부터.
업그레이드 하나 봐.
트로피. 레어 아이템입니다. 파티 전체에 영향을 주는 특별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
아, 여기 있다, 있다.
어, 황금 양털.
모든 캐릭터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오!
뭘 소환해?
장비 진열대를 소환합니다.
소환하면 뭐가 좋지?
어? 아, 이거 내가, 이거 장비 진열대인가?
이거 가보자.
어. 전략가라 뻑이던 녀석이 있었는데, 물량 공세를 못, 못 당해내던걸. 장비 상점. 아, 클래스당 네 개까지 착용 가능. 아, 요렇게. 이렇게 네 개씩 있나 보네. 보조 스킬도 네 개, 회피도 네 개, 궁극기도.
어? 궁극기 한 개 생겼나봐.
안전지대 백이십오 골드?
아, 살 수 있는 거야?
음, 그런가 봐.
어, 난 다른데?
음, 거, 거기 보조 스킬이 새로 생겼네.
별로 사고 싶지 않아.
마우스 좀 치워줄래? <laughs> 됐어. 마우스 계속 잡고 있어. <laughs> 네 무기잖아.
어, 나 마우스 없어졌어!
체력. 어, 하나 찍어.
나
너, 너 들어가 상점에. 너 알아서 해. 내 거야. <laughs> 힘, 기술.
체력. 어떻게 찍은데?
어, 다 오 레벨 달성하면 위에 거 찍을 수 있고.
힘도 찍을 수 있고, 기술도 찍을 수 있고.
기술 데미지가 증가. 기본 공격 증가.
왜 자꾸 사, 혼자서?
하나씩은 찍어놔야지.
어!
이제 돈 없다.
이거 뭐야?
아, 돈 없다. 백오 골드 나왔다. 월드 맵으로.
어, 뭐야?
월드는 이제 다음 맵 가는 거.
우리 뭐 깨면은 뭐 주는 거예요?
어, 캐릭터 바꿀 수 있는 것이다, 이게.
이거 뭐야? 노래 나와, 여기서?
음, 바꿔, 바꿔볼까? 다른 것도 해볼까?
아니야, 난 이거 할래.
이거 망치도 괜찮아 보이는데?
망치?
아니, 레벨이 그러면 달라지는 건가? 바꾸면? 아, 그러네. 레벨 영이네.
맞네. 난 탱커를 계속 할래.
어, 얘 움직였어!
음. 원래 얘 움직여. 딴 데 날아가면 돌아오던데.
너 지켜보고 있다, 너. 어!
<laughs> 라디오도 있고. 자라 그래.
이제 가자.
가자. 돈 벌러 가자. 오오 오 오 베이비.
어.
여긴 아무것도 아닌가? 아무것도 아니야.
오.
보급품 사이 지름길.
오.
가보자. 제일 장 미노티우스 사냥. 금방 이제 튜토리얼급이었고, 퓨리즈의 목적은 세계전쟁을 막는 것.
두 번째.
<clears throat> 전쟁광에게 비싼 돈을 지불하고 미노티우스의 경로를 손에 넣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방해하러 가는 거지.
음?
장비를 자주 교체하래요. 왜 그러지?
왜?
몰라요.
레벨업을 다 같이.
요 이렇게 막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막 안 보이는 곳에.
어디? 저거?
어, 미노타, 미노티우스를 왜 안 따라가는 거야? 엉. 얘 맨날 엉밖에 안 한다.
얘 어밖에 안 하네.
엉맨이다, 엉맨.
어, 이게 누가 말을, 말을 막았다, 이거.
<clears throat> 마주칠 수 있겠.
역시.
침입자다!
뭐, 뭐.
상자는 나에게 맡겨라. 그건 내 거야, 걔는. 아, 필살기!
필살기? 안 돼?
F, F.
알프키구나, 알프키. 안 되는데? 와.
날아갔잖아.
나 엄청 아파.
조심해.
나 죽겠어.
방패로 막아야지. 방패로 막으면서 다가가서 탁 때려야지.
막으면은 이렇게 느린데?
가자. 아니면 스페이스로 한 번에 딱 다가가더니.
나 죽으면 어떻게 되는데?
남쪽, 막다른 길. 막다른 길 가보자.
그래.
아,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는 거구나, 맵을.
오.
이렇게, 어, 빨리 와.
어! 어!
아니야, 그냥 피하면서 와.
아니, 이거, 이거 피해도 그거 되네.
골라!
오.
뭐 있다, 여기.
진짜 막다른 길이야.
어디, 여기 숨겨진 길이.
오! 때려봐.
안으로 들어가는 거지. 아니, 막혔다, 이게 아니다. 안에 뭐 있는 거다.
어?
아, 나와, 나와, 나와.
뭔가 으악 했는데?
반대편인가 봐. 어, 길이 없는데?
여기, 여기 맞는 것 같아. 아닌가?
어딘가 들어가는 길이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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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다.
어디야?
여기다. 알티.
나도! 나도!
뭐지 이거? 뭐 노래인가봐, 노래.
내 뒤로 가거라 세 번의 클릭으로.
어? 파편 발견. 오케이. 다른 반쪽으로 이끄는 힌트가 있습니다. 어, 됐다. 어, 이게 뭐야? 흥미로운걸. 전부 같은 내용인 것 같아.
오.
해독을 못하겠어. 아, 이거 하나 더 찾아야 된대요.
오.
오케이. 가장 어려운 퍼즐이 담겨 있으며 가장 큰 비밀이 밝혀집니다.
가장 큰 비밀.
음, 됐다. 찾으면 되겠다. 오케이.
왔다, 왔다.
또 총알 피해 가야 된다.
아. 호이! 어, 안 돼!
보고 패턴을 패턴을 보고 가야지.
나 죽겠어!
패턴을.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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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알티를 눌러 부활시키십시오. 천천히 증가하지만 구십구 퍼센트까지만 회복이 가능합니다. 기어서 올라와. <laughs> 기어 올라와.
나 죽어!
아니야 아니야. 어어어.
어, 어?
다음 맵으로 와버렸다. 아, 다음 맵 가면 살아나네.
괜히 살았잖아.
됐네 됐네. 알았어. 밑에 뭐가 있나? 없어. 아, 봐, 이런 거 막 숨겨져 놨네.
난 근접이라서 안 돼.
눈덩이 이런 거.
잘한다, 잘한다!
아, 그거 아무데나 쓰지 마. 그거 걔 내 거야.
아, 나도 죽겠어.
쟤 화났다, 쟤 화났다. 피해라. 어, 피했다.
아!
빨리 때려, 때려.
죽을!
됐어, 됐어. 다, 다.
죽어라!
누구가 어디 있어? 다 때려, 다 때려.
죽어라! 죽어라!
오, 좋네, 그거.
한 방에 두 놈! 봤지?
피가.
어, 왜 안 돼? 됐어.
Cool time, cool time.
됐어, 됐어.
캐릭터 밑에 쿨 타임 있어. 나와.
여기 눈덩이 부수면 바로 나올 것 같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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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체력. 누가 타겟팅 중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
음, 난 알고 있었지만.
난 몰랐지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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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거 너 때리고 있다.
어디?
다 나 때리고 있다.
죽어라! 죽어라!
내가 에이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지.
아니야, 내가 에이스인데? 아, 아. 어, 이거 통과하잖아?
오케이.
이거, 이거 상자 돈 주자. 예.
돈 많이 모아야 된다.
예.
세 발씩 쓰네, 총알을. 나왔다, 쟤 나왔다.
오, 두 마리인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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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모란!
아, 예. 화났다, 화났다. 야, 쟤는 화나게 하지마. 일단 하얀 애 먼저. 됐다, 됐다. 아, 아, 나왔다, 나왔다.
아! 아! 똥자식! 어, 분노했다, 분노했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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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안 돼!
또 죽었냐?
엉금, 엉금, 엉금.
아, 나도 죽는다.
날 빨리 살려!
아니야, 방해만 돼. 기다려.
아니야! 나 도움 돼! Help me! Help me!
기다려, 기다려. 니 살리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어.
Help me!
나 일로 와, 가만히 있어. 됐다.
아, 뭐야, 끝났잖아.
내가 살린 거야.
아, 뭐야, 뭐야.
가자.
뭐 먹은 거야?
몰라, 저거 먹으면 뭔지 모르겠네.
어?
기술 쿨타임이 초기화 되는 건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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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체력. 아, 쿨다운 리셋 맞네.
체력, 체력, 체력. 오.
어, 잠깐만, 여기.
그러면, 돌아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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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뭐 밑에 여기 공간이 있어.
어.
상자 뒤에 공간이 있어요. 오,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뭔데? 오, 장비?
그래, 스킬 생겼네, 스킬.
쟤를 바꿔.
<laughs> 뭐 또 숨겨진 거 있는 거 아니야?
없어, 없어.
이거 나 왠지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
딱 봐도 없지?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숨겨놓는다 이거지, 치사하게.
이 백이십은 뭐지? 나, 나한테 백이십 적힌 거.
응? 너 방패, 방패 그거. 방패 내구력.
아.
방패로 막을 수 있대.
아니, 근데 나 막으니까 체력 달던데?
응. 그 체력이 아니고 그거겠지.
아니야, 체력이 달았어.
아, 이렇게 봐봐. 콤보 봐봐. 얘 쓰는 거. 오. 너 박치기 한 다음에 으악 하면 날아가네.
박치.
공중 치명타가 들어가네.
박치. 아니, 근데 이거 키를 스페이스 누르고 F를 누르고 방향키를 내가 동시에 세 개를 누르기가 힘들어.
어, 박치기 한 다음 F. 스페이스 F. 손가락이 다섯 개인데?
아니, 그런데
<laughs> 억, 박야! 엉, 악, 두비!
뭐라는 거야?
<laughs> 어이구!
헐, 누디 하라고?
어이구! 헤이, 조용히 하라고! <laughs> 이 틀리가 나간다, 얘네들이.
하라고? 허허한 거 왜 허허?
하하락을 왜 먹어? 어, 바로 싸도 돼? <laughs> 어, 모은다, 모은다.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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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이거 체력 있다, 체력.
어, 뭔데, 뭔데? 됐어. 센 거 같지만 되는 거 같아. 아, 뿅! 아니, 이거 동시에 안 돼. 나한테는 불가능한 콤보야.
스페이스 바로 F. 그거, 이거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스페이스 F!
야, 조심해, 조심해.
F!
피해!
스페이스!
피해, 피해!
F! F!
나 좀 더 줘.
폭무앙단. 얘네가 폭무앙단이야. 일단은 저, 아! 조심해, 조심해.
아, 나 같이 안 돼.
<laughs>
아!
쿨, 쿨타임이 있는지를 봐야지.
아야!
너 저 빨리 배리어나 빨리 까. 나 죽이고 있어.
아! 나한테 막 쏜다, 이놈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니, 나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배리어가 왜 안 없어져?
배리어 댕긴 애가 자꾸 나타나니까. 평타를 좀 때려. <laughs> 그렇지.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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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
피해! 빨리 얘네, 빨리.
어땠어, 어땠어? 한 명 또 나타났어. 아니, 언제 없어지는 거야?
좋아, 좋아, 잘하. 피해, 피해, 피해!
어, 나 죽어, 나 죽어.
피해, 피해. 쟤 칼잡이가 저 귀찮더라니까.
야! 야!
그렇지!
막타 쳤지.
칼잡이를 빨리 죽여야 돼. 또 왔다, 또 왔다. 뭐 왔다. 상자, 상자.
와!
왔다!
돈이다!
뮤지의 석판.
재미는 일화가 가득한 석판.
이백육십 원 벌었다. 오케이. 와, 우리가 찾는 석판 좀 봐. 뭐야, 이건. 일단 확산, 활성하세요. 미션 컴플리트.
컴플리트!
쉽네. 밥이네, 밥.
네. 받은 데미지 왜 별 안 줘? 내가 더 많이 받았는데.
덜 받아야 주지.
아, 그래?
<laughs>
내가 더 많이 받으면 주는 거 아니야?
덜 받아야 주지.
내가 탱커인데!
그럼 너 그 망친맨으로 바꿔봐. 망친맨이 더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어?
어때?
이거 어떡해?
엔터. 아, 나만 할 수 있대.
뭐야, 치사해.
어, 장비에 mastery 보너스가 생깁니다. 너 캐릭터 바꿔, 캐릭터.
맞다. 아, 맞다.
음, 내가 볼 땐 돈 그대로 들고.
캐릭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파이터.
파이터? 그래.
아, 각자 레벨이네. 너랑 나랑 또 각시 탱커는 또 탱커고 나는 나고 너는 너네.
아, 뭐야?
아, 이번에 내가 스나이퍼. 돈 그대로 있네. 됐어, 됐어.
이거 뭐야?
예비 배리어. 일단 일단 배워볼까?
온 힘을 다해서 패세요.
오, grapple, grapple이 배리어로 바뀝니다.
나 이거 배울래. 아니, 이게 힘 데미지 오 점 오.
아, 나 쉴드네, shield. Mastery 보기.
이거 어떡해?
Mastery는 뭐지?
아, 이건 그냥 이거 돌,
모든 캐릭터에 적용됩니다. 뭐 나중에 뭐 생기나봐.
이것도 살까?
어?
아니야, 나 우클릭 잘 안 써서 그래.
응. 아니야, 그거 또 걔는 또 저 우클릭이 좋을 수도 있지.
난 여기.
이건 뭐야?
아, 돈이 없다. 또 삼 레벨이다.
아, 돈이 나눠지나 본데?
아니야?
어, 나 이거 또 있어. 뭐야?
그러니까 그 십 레벨 찍으면 그거 찍을 수 있고, 오 레벨 찍으면 위에 거 찍을 수 있고.
그럼 이거 다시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너 그거 그냥 그건데.
살 수 있는데?
일단 배워.
근데 우클릭 잘 안 써.
배워서 뭔지 보고 일단.
어, 체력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는데?
어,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썩었는데?
고통 카운터가 생긴다는데, 카운터?
카운터가 뭐야?
검이든 적이든 받아칩니다. 여기서 써봐. 여기서 쓰, 써주지 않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똥게임 아니야. 아직, 아직 얼마 안 했어.
갓겜, 갓겜. 오.
카운터 실패. <laughs> 이게 봐. 놀 때, 놀 때 눈이 좀 이상한데.
<laughs> 필살기 써봐, 필살기.
띠용!
필살기 써봐.
필살기.
오, 오, 좋네. 기본 공격은. 오, 점프, 점프.
오!
이거 온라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 빨리 사서 오세요. <laughs>
아, 나 이거 바꿔보자, 그럼.
뭐, 어, 여기 밑에 석판 생겼어.
이건 뭔가?
해봐, 해봐.
뭐야, 이거?
어, 또 실패.
아니, 이게 뭐냐고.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하자.
남들이, 남들이 때리면 반격하는 거, 반격.
받아치는 건가?
어.
나 그런 거 잘 못하는데.
그냥 석판 얻은 거.
이거 얼마죠?
갑니다.
게임 얼마예요?
이만 원이요. <laughs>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냥 가면 되나? 여기서 한번, 한번 더 할 수도 있네.
가봐요.
돈 벌려면.
거기 다시 가보자.
한번 더 가볼까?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그래.
어, 할 수 있어. 밥이야, 얘네들.
우리 근데 빵 레벨인데도.
우연한 만남이란 없다.